아이고, 아이고, 예, 잘하셨습니다. 예, 예. 예. 또 한번 받으세요. 아니, 그게 아니라 제가 뭐 할 때는 이렇게 많이 안 합니다. 역시 선생님.
개막을 선언하는 뉴 와이티엔 출범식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
처음에 와이티엔이 뉴스만 한다고 해서 우리 국민들은 아, 그런 방송이 괜찮을까 아, 했습니다마는 모든 전 분야에서 지금은 전 세계 이천오백여만의 가구가 와이티엔을 시청하고 있다는 놀라운 기적적인 결과를 창출해냈습니다.
제게 와이티엔은 사용하셨던 슬로건처럼 살아있는 뉴스, 깨어있는 방송입니다. 프랑스 사상가 볼테르가 나는 당신과 의견이 다르다. 그렇지만 만약 당신이 의견 표명할 때 방해하는 사람이 있다면 나는 당신 편에서 목숨을 걸고 싸우겠다고 했습니다. 다른 생각은 틀린 생각이 아닙니다.
각계각층에서 대한민국을 정말 사랑하시고 지키고 계신 리더들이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